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건 뭐냐면 지금 제가 아이템이 루난 2개에 거학이 있거든요. 그리고 마치 신의 계시인 것처럼 전투기계 애들만 쏙쏙 잘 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리롤 코그모를 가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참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바로 루난 만들고 요거 BF는 주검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코그모의 정석 아이템은 정석이라고 할 수도 없지만 뭐 레드의 루난, 스태틱 요런 템들이 좀 잘 맞는데 근데 3루난도 가능하긴 하거든요. 3루난도 가능하긴 한데 아무리 예능deck이 좀 좋다고는 하지만 <laughs> 이거는 3루난으로는 좀 이기기 힘들 것 같은데? 자, 일단 이런 식으로 루난 잘 터지죠? 근데 이게 주검이 하나 있었으면 데미지가 급상승해서 후반에도 많이 힘 빠지지 않는 그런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저는 BF 하나 가져오면 되는데 없네. 그러면 저는 갑옷을 좀 가져올게요. 자, 여기 전투기계 정석이죠. 레드의 루난. 사실 코그모가 루난이 좋은 이유는 전투기계 시너지가 중첩되는 것도 있지만 총잡이 시너지 터지기 전에 빠르게 레드를 많이 묻힌다는 그런 메리트가 있어서 좋은 건데 주검도 괜찮을 거예요, 아마도. 물론 안정성은 좀 많이 떨어지지만. 그리고 저는 이 판에 전투기계가 완전히 겹친 사람이 좀 있어가지고 reroll을 천천히 할게요. 5레벨에 길게 유지해서 slow reroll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거 아이템 거결 녹턴 한번 갈게요. 거결 녹턴. 웬만하면 가갑이 훨씬 좋은데 지금 연승을 좀 이어나가고 싶어서 아이템을 좀 썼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여기서 저는 10원만 써가지고 4전투 기계를 찾아본다? 코그모 이성? 안 주나? 나왔다. 자, 이렇게 4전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코그모를 사용하고 있는 친구인데 여기는 쌈총을 보는 것 같네요. 근데 전투기기가 쌈총한테는 좀 강해가지고 안 집니다. 자, 여기서 BF 하나 가져와가지고 저는 완성을 시켜줄게요. 좋아요. 요거는 바로 팔고 주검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제 여기서부터는 코그모가 강해졌어요. 드디어 루난의 효율을 조금 볼 수가 있는데 선봉대라 그다지 효과가 많이 없네. 자, 갑니다. 저랑 전투기가 <laughs> 겹친 사람인데 이 사람은 이제 저랑 겹쳐가지고 레벨업 전투기를 가고 저는 빠꾸 없이 reroll 전투기계로 갑니다. 서열 정리 완료. 코그모 딜 차이 꽤 많이 나죠? 주검과 레드의 차이랄까? 지금 제가 겹쳤는데 코그모를 6마리까지 찾았거든요? 나이스! 아, 너무 좋은데? 이게 전투기계 같은 경우는 뒤집개 굉장히 좋죠? 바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온 충격기를 만들어주면 되는데 좀만 기다려볼게요. 혹시 뒤집개가 하나 더 나올지도 모르잖아요. 그러면 8전투기계? 아, 레전드인데? 갑니다. 5전투기계.
6전투기계보다 강하다는 5전투기계인데, 자, 여기서 전투기계의 단점이 나왔습니다. 네, 이 덱이 잠입자한테 너무 약해요. 그래서 저 이거 다음 턴부터는 좀 박스 배치를 할게요. 정확히는 방금처럼 배치가 구리면 이렇게 강하게 맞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속 돌려볼게요. 코그모가 절 기다리고 있거든요. 맨 처음 시작할 때부터 그렇게 코그모각을 보여줬는데 갑자기 안 주는 건 말도 안 돼요. 자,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여기가 천상덱인데 제가 레드가 없어서 조금 안 좋죠? 레드가 없어서 좀 안 좋은데 큰일이다. 이번엔 박스 배치했더니 라칸한테 맞았네? 거의 뭐 배치가 트롤 수준이죠. 자, 여기서 뒤집개가 만약에 있으면 진짜 레전드. 아, 까비 까비. 이거 지팡이를 가져갈게요. 여기서 저는 바닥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제는 제가 좀 약해서 찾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들려요?
일라오이, 녹턴. 아하, 녹턴도 나왔는데
카시오페아 이거 넘길게요.
지금 여기가 마지막 1코스트를 많이 찾을 수 있는 그런 구간이라서. 코그모? 아, 이거 못 버리는데? 녹턴을 버릴게요. 나이스. 찾았다. 좀만 더 돌릴게요.
거의 다 왔거든요. 여기까지. 아, 할 거 다 했다. <laughs> 아, 이제 좀 편안해지네요. 자, 이러면은 이제 6레벨에 빅토르 찾을 수 있으면 6 전투를 보는데 그 되려나? 자, 갑니다. 삼성 코그모는 달라요. 스택이 쌓이고 데미지도 엄청 셉니다. 오, 진짜 센데? 그리고 기본적으로 코그모가 스킬을 썼을 때 추가 체력 퍼댄 마딜이 있어가지고 여러가지 괜찮아요. 이길만 한데? 저 솔직히 이번 판 1등하기 좀 힘들거든요? 근데 뒤집개가 나오면 또 얘기가 달라지긴 해요. 니코나 뒤집개. 오, 나왔다 나왔다. 아, 다행이다. <gasps> 침착할게요. 일단 바로 이거 만들고 바이한테 6 전투를 만듭니다. 그리고 모렐로도 필요한데 저 이렇게 갈게요. 갑니다. 지금 6전투라 세거든요. 삼성작도 잘 됐고, 물론 돈을 많이 쓰긴 했지만 지금부터 8렙 가서 8 전투기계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겼습니다. 다리우스 컷. 그리고 지금부터 연승이 끊기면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레벨업하고 신비까지 넣겠습니다. 자, 갑니다. 여기가 현재 1등인데 이거 야스오가 코그모만 안 때리면 할만해요. 때렸네? 근데 딴 데 갔다. 이러면은 코그모가 이길만해요. 오케이, 주검 스택 쌓였고 끝. <laughs> 나이스. 아, 근데 여기 삼성작이 너무 잘 됐는데? 뒤에? 이거 8전투 기계를 가야 좀 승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르.
자, 이거 배치는 계속 그냥 왔다 갔다 해줄게요. 자, 갑니다. 같은 전투기계인데 여기도 6전투네요. 6전투에 8렙. 하지만 코그모템 근본이 다르기 때문에 바로 녹여줍니다. 좋아요. 자, 여기서 우르곳 먹으면 레전드. 그게 아니라면 침묵의 장막을 가져오겠습니다. 지금 딜은 충분해가지고 CC기가 괜찮을 것 같아요. 심장. 그리고 이건 회피 아이템이라고 생각하고 일라오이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바로 주도록 할게요. 갑니다. 자, 아까 쌈총은 이긴다고 말씀드렸죠? 이게 삼성작이 되다 보니까 같은 총잡이끼리는 잘 안 밀립니다. 펑펑 터지고. 좋아요, 좋아요. 자, 갑니다. 여기는 반군대. 야스오 템이 <laughs> 너무 매서워가지고 이거는 침묵의 장막 의미 있었죠? 자, 빨리 가요. 나이스. 야스오 떠났고, 떠난 사이에 마무리해줍니다. 바보 같은 야스오. 코그모 <laughs> 절대 안 죽이네. Good, good. 저거 룰루가 나왔으니까 룰루를 사용하도록 하고, 스태틱은 그냥 녹턴 줄게요. 그리고 다음 턴에 렙업하고 8전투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일단 배치 좋아요. 코그모가 주검 스택만 쌓으면 나이스, 이겼죠? <laughs> 딜 엄청 세요. 야, 루난 딜도 원래는 그렇게 매서운 딜은 아닌데 주검 스택이 워낙 높아가지고 잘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렙업하고 8전투. 우르곳 하나만 주세요. 우르곳 보고 싶다. 나르? 일단 붙일게요. 룰루. 일단 여기까지만. 자, 갑니다. 여기는 다리우스 덱. 굉장히 무서운 친구이긴 한데 한 번에 터진다. 아, 이거 배치. 아, 오케이. 여기 어떻게 상대해야 될지 알았어요. 일단 이번 턴에 우르곳은 무조건 찾아야 되거든요. 안 나오네. 자, 이거 박스 배치로 가겠습니다. 박스 배치. 그리고 블리츠가 다 죽었기 때문에 구석으로 갈게요. 자, 갑니다. 아, 잠깐만요. 생각해보니까 이러면은 야스오, 어? 아니, 이거 앞에 가서 맞아준다고? 아, 이거 버그 아니야 진짜? 어? 하지만 이긴다면? 아, 제발 보여주자. 팔전투기가 눈앞인데. 아, <laughs> 살았다, 살았다. 아, 진짜 여기서 우르곳 줘요. 없네. 이거 파쇄검? 파쇄검 의미 있어 보이거든요? 룰루 이성이냐 파쇄검. 파쇄검이다. 나왔다. 아, 룰루 이성인데? 이거 버리고 룰루를 쓸게요. 이래야 8전투가 돼가지고. 아이고, 배치를 제가 못 봤네요. 에라 모르겠다. <laughs> 아, 일단 코그모 프리 딜. 아, 그거 하나면 만족해. 자, 룰루 변이? 변이만 들어가면 돼요. 나이스. 자, 이러면 이제 8전투라서 금방 녹입니다. 아, 이게 8전투지. 아니, 이 많은 반군을 <laughs> 근데 왼쪽으로 그렇게 빨리 옮겼다고? 이번에 배치 집중할게요. 자, 갑니다. 이러면 박스 안 깨질걸? 제발 박스 깨지면 안 돼요. 나이스, 안 깨졌고. 자, 코그모 여기서 프리 딜 하고 있어요. 야스오만 끊으면 끝. 아, 역시 8전투 데미지 1000씩 들어갑니다. 이번에 버프 돼가지고 끝. 잉? 아, 끝났네, 끝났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리롤 전투기계 코그모를 보여드렸는데 8 전투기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주검 루난 코그모도 쓸만한 것 같아요. 나이스.